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이야, 뭐야, 도대체 이곳이 수족관이야 뭐야? 왜 이렇게 많어 고기들이? 여기도 많네. 이야, 여기도 많아, 여기도 많아. 여기도 고기가 온 천지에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내가 왜 이런 동영상을 찍느냐? 바로 오늘도 역시 슉 하고 엔젤이 총알같이 왔다가 떠났습니다. 엔젤이 왜 왔겠습니까? 선물을 또 하나 휙 던져놓고 갔습니다. 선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자, 두 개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하. 오, 대왕가재입니다. 와, 크다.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큰데? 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거 꼬리 펴, 꼬리 펴, 꼬리 펴. 기다려. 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허. 우와, 와, 구십일 점 오, 구십일 점 오, 구십일 점 오의 초대형입니다. 초대형. 와, 이야. 자, 이제 만천에 오시면 구십일 밀리미터가 넘는 초대형 참가재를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러면 가재통에다가 같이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제 초대형 가재들이 두 마리에다가 이 밑에 또 한 마리 숨었습니다. 세 마리가 되었습니다. 야, 좀 좁은데? 야, 좀 좁은데? 작은 가재들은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대피! 큰일 났습니다. 초대형 가재들이 지금 점령을 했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자, 또 하나 있는 것 오픈했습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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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치어들입니다. 이야, 귀엽다, 귀엽다. 이야, 여러가지 동물들의 먹잇감? 아, 그러게 너무 귀여운데 그냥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너무 아름답다. 너무 귀엽다. 와. 자, 이것은 그냥 또 같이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나눠가 적당히 나눠서 통에다가 넣어서 먹이를 충분히 줘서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만천이 완전히 민물고기 수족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여러가지 수생식물들을 제공해 주신, 무상으로 제공해 준 엔젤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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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거는 뭐 하여간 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넣겠습니다. 자, 다섯 군데에 골고루 넣었습니다. 골고루 치어들 보이시죠? 골고루 넣었습니다. 골고루 넣었습니다. 골고루. 어? 한 마리 죽었네. 쟤들은 아마 가재들이 아마 처치할 것 같습니다. 이상 엔젤의 민물고기 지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